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부탁합니다. 오늘은 크리스 제리코, 존 시나, 리키쉬, 나오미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다 함께 즐겨주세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크리스 제리코는 현재 에이이더블유와 계약이 이천이십오 년 말에 만료될 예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소셜미디어 상호작용은 몇몇 팬들이 제리코가 몇 달 동안 에이이더블유 프로그램에 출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설마 다시 더블유더블유이에 복귀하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어느 유명한 인스타그램에 크리스 제리코가 이천이십육 년에 더블유더블유이에 복귀할까라는 게시물이 있었는데 놀랍게도 제리코는 그 게시물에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그래서 그의 최근 행보에 팬들은 제리코의 WWE 복귀설에 더욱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데이브 멜처는 크리스 제리코가 토니칸이랑 불화가 있었던 사실은 전혀 없으며 그저 제리코의 밴드 포지 투어 일정 때문에 에이이더블유에 출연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존 시나는 최근 시카고에서 열린 팬 엑스포에서 로건 폴이 사람들에게 너무 과소평가를 당하고 있으며 그가 WWE 슈퍼스타로서 자신의 자리를 차지할 자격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비록 다가오는 클래시 인 파리에서 로건 폴이 자신의 상대자이지만 그의 전성기는 나보다 앞서 있으며 언젠가 세계 챔피언에 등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존 시나는 로건 폴이 정말 열심히 레슬링 훈련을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키쉬는 최근 오프 더 탑 팟캐스트에서 사람들은 제이드 카길을 다른 관점으로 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제이드 카길은 블랙 버전의 차이나이며 남다른 외모를 갖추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외모뿐만 아니라 신체적 존재감도 다른 여성 선수보다 월등하며 매우 드문 유형의 선수임을 시사했습니다. 제이드 카길은 여신 같은 존재이고, 예? 마블 영화에 캐스팅 된다면 그 영화는 엄청 히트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리키쉬는 리아 리플리도 톱스타가 되기 전에 입지를 찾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기 때문에 카길에게도 부디 인내심을 가져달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전에 나오미가 팔월 십팔 일 raw에 출연해서 자신의 Women's World Championship의 현 상황에 대한 입장을 밝힐 것이라고 발표되었습니다. 소식이 전해진 직후 그녀의 아버지인 데릭 맥은 이번 주 raw를 반드시 시청해야 됩니다. 정말 멋질 거예요. 라며 짧지만 불타는 메시지를 인스타그램에 올렸습니다.
나오미의 현재 상황이 어떤지는 아직 정확히 밝혀진 내용은 없습니다. 그저 지난 팔월 십일일 raw에서 나오미가 경기를 몇 시간 앞두고 갑작스럽게 의학적으로 허가받지 못했다는 이유로 이오스카이와 경기가 취소된 것 말고는 사실로 밝혀진 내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시선이 이번 주 팔월 십팔일 raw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나오미가 침묵했던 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날 드디어 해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에릭 비숍은 팔십삼 주 팟캐스트에서 캐리온 크로스가 WWE 계약이 만료되고 자유계약 선수 신분이 된 건 실망스러운 일이지만 다른 곳에서 그의 가치를 증명하는 데 집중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러다 보면 WWE 복귀는 얼마든지 다시 가능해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콘래드 톰슨은 그럼 캐리온 크로스가 어느 단체로 가면 되겠냐? 라는 질문에 에릭 비숍은 캐리온 크로스가 티엔에이와 계약하기를 희망한다고 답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티스는 팔꿈치 부상으로 인해 삼 개월 동안 부재 중이었지만 마침내 팔월 십육일 트리플 A 트리플매니아 삼십삼을 통해서 링으로 복귀했습니다. 그는 로얄 럼블 매치와 비슷한 코파 바르달 경기에 참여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락하면서 우승하진 못했습니다. 이 미터 이십일 센티미터의 거인 오모스도 팔월 십육일 트리플 A 트리플매니아 삼십삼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더블유더블유이는 트리플 A를 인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한동안 오모스를 트리플 A로 파견 보낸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이날 오모스는 코파 바르달 매치에서 우승했고 트로피를 거머쥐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WWE 슈퍼스타들이 총 출동한 트리플 A 트리플매니아 삼십삼 관중수는 무려 이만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장소는 멕시코, 멕시코시티 아레나였고 정확히 총 만 구천육백구십일 명의 관중들이 입장했습니다. 루차 리브레에서 올해 가장 큰 행사임을 완벽하게 증명한 셈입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레이 미스테리오는 마이크를 잡고 코난은 루차 리브레를 발전시키고 아무도 지지하지 않았던 크루저급 선수들을 지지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코난도 다음과 같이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삼십 년이나 걸렸지만 마침내 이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여정에 영향을 준 레이 미스테리오, 안토니오 페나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오 트리플 A 트리플 매니아는 유튜브 채널에서 불과 스물네 시간 만에 이백칠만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라이브 스트리밍을 시작한 지 십 분 만에 이미 실시간 시청자 수가 십사만 사천 명이었고 끝날 무렵에는 최고 이십이만 구천 명까지 찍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숀 마이클스는 인터뷰를 통해서 지난 이천십팔 크라운 주얼에서 무려 팔 년 만에 경기를 가졌었는데 놀랍게도 사전에 연습이나 워밍업을 한 적이 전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